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내주신 여러 article과 자료들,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보면서요. 어, 전통적으로는 완전히 개발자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단위 테스트의 QA 전문가가 어떻게 좀 새로운 가치를 더할 수 있을까? 이걸 파헤쳐 보겠습니다. 개발자가 짜는 단위 테스트에 큐에이가 참여한다. 음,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하고 또 어떤 의미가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거 정말 흥미로운 주제예요. 특히 요즘처럼 막 개발하고 배포하는 주기가 엄청 빠르잖아요. 이런 환경에서는 그 shift left, 그러니까 개발 아주 초기 단계부터 품질을 딱 잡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단위 테스트가 바로 그 시작점이 될 수 있고요.
맞아요. 저도 자료들 보니까 공통적으로 단위 테스트를 개발자의 첫 번째 방어선 뭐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코드를 직접 짠 사람이 자기 코드 논리는 제일 잘 아니까 음, 안에서 밖을 보는 그런 inside out 관점으로 검증하는 게 기본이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공유해주신 자료 중에 하나가 되게 재밌는 포인트를 짚었어요. 뭐냐면 개발자는 일단 기능 구현에 확 집중하다 보니까 어 뭐랄까 사용자 관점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시스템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같은 그런 밖에서 안을 보는, 그러니까 outside in 시각을 좀 놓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큐에이의 역할이 딱 중요해지는 거죠.
아, 그 outside in 관점. 네네. 큐에이는 전체 시스템 그림을 좀 더 넓게 보니까 개발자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edge case나 통합 시나리오 같은 거예요. 그런 걸 단위 테스트 단계에서부터 어, 고려하게끔 도와줄 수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자동화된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에서 흔히 말하는 쓰레기 넣으면 쓰레기 나온다. 이런 garbage in, garbage out 상황도 좀 막는 데 도움이 되겠네요.
정확해요. 큐에이가 직접 단위 테스트 코드를 짜는 경우도 뭐 있긴 하지만 사실 더 효과적이고 일반적인 기여 방식은 개발자가 작성한 테스트를 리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버그 찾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면 테스트 케이스가 명확한가, 그 특히 준비, 실행, 검증, triple A 패턴이라고 하죠. Arrange, Act, Assert. 이걸 잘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중요한 경계값들을 충분히 다루고 있는지, 또 다른 테스트에 영향 안 받고 독립적으로 실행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뭐 체크리스트 같은 걸 활용해서 확인하면서 품질 기준 자체를 높이는 거죠.
리뷰라. 아, 흥미롭네요. 근데 자료 중에 보면 개발자들이 약간 큐에이가 우리 코드 스타일이나 뭐 세부 구현 로직을 얼마나 알겠어 하면서 좀 처음에는 저항감을 보였다. 이런 사례도 있었잖아요. 그런 약간의 간극 이런 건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
아, 그거 진짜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QA 역할은요, 코드의 아주 세세한 구현을 따지기보다는 테스트의 목표, 그리고 coverage, 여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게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사용 사례나 요구사항 명세 같은 걸 기준으로 딱 놓고, 어, 이 테스트가 정말 중요한 시나리오를 제대로 검증하고 있나?
만약 이 로직이 실패하면 사용자한테 어떤 영향을 줄까? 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아하.
이게 바로 큐에이가 제공하는 그 두 번째 눈의 가치라고 할 수 있어요. 개발자가 자기 코드에 대해 가질 수 있는 그런 확증 편향 같은 걸 좀 줄여주고 잠재적인 위험을 미리 발견하게 도와주는 거죠.
단순히 그냥 버그 몇 개 더 잡는 것, 그 이상일 것 같은데요?
훨씬 크죠. 어떤 연구 결과를 보니까 큐에이가 단위 테스트 리뷰에 참여했던 팀이 그렇지 않은 팀보다 릴리즈 후에 발견되는 심각한 버그 있죠. 이게 평균 십오 퍼센트나 적었다고 해요.
와, 십오 퍼센트요?
네, 놀랍죠. 그러니까 조기에 결함을 찾아서 수정 비용을 줄이는 건 뭐 당연하고 개발자랑 QA 사이에 협업이 잘 되고 서로 이해도도 높아지고요. 또 단위 테스트에서 뭘 충분히 검증했는지 명확해지니까 그 이후 단계 테스트 있잖아요. 통합 테스트나 시스템 테스트? 거기서는 더 복잡한 상호작용이나 실제 사용자 시나리오 검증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효율이 올라가는군요.
네, 전체 테스트 효율성이 올라가요. 결국에는 이게 품질에 대한 공동 책임 문화, 이런 걸 만드는 데까지 이어지는 거고요.
십오 퍼센트 감소라니. 아, 정말 인상적이네요. 근데 현실적인 어려움도 물론 있겠죠. 언급된 자료들에서도 뭐 QA 인력의 코딩 능력이 좀 부족하다거나 개발 일정이 너무 촉박해서 테스트 리뷰할 시간이 없다, 이런 문제들이 지적되기도 했는데요. 이 부분은 좀 어떻게 풀어가는 게 좋을까요?
맞습니다. 그런 기술 격차나 시간 제약은 분명히 현실적인 장벽이에요. 근데 처음부터 모든 큐에이가 막 단위 테스트 코드를 다 짜거나 완벽하게 리뷰해야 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좀 작은 범위에서 시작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특정 중요 모듈에 대해서만 리뷰를 진행한다거나 아니면 페어 프로그래밍처럼 개발자랑 큐에이가 잠깐 같이 앉아서 테스트를 검토하는 시간을 갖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점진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
아, 점진적으로.
네. 명확한 목표 설정하고 기대치 관리 잘하고 또 꾸준히 교육하고 서로 지식 공유하고 이런 게 뒷받침된다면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고 봅니다. 중요한 건 일단 시작하고 작은 성공 경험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점진적인 접근과 작은 성공. 네, 좋은 출발점이네요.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니까 단위 테스트에서 큐에이의 역할이라는 게 단순히 버그 reporter를 넘어서서 개발 초기 단계부터 품질 전략에 기여하는 파트너로 진화하고 있다. 이 점이 아주 분명해 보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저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조직이나 프로젝트에서는 큐에이가 단순히 버그 찾기를 넘어서 이 단위 테스트 단계에서부터 품질 전략가로서 개발자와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협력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런 협력이 가져올 수 있는 뭐랄까 더 빠른 혁신과 또 안정성이라는 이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